안녕하세요. 코인 시그마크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열심히 상승을 보이다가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와 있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 순간 미국 재무부가 충격적인 발표를 던졌습니다. 시장의 돈을 전부 빨아들이겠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 조정이 아니라 앞으로 폭락이냐 대기회냐 기로에 서 있다는 겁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면 여러분의 자산이 송두리째 사라질 수도 있고 반대로 단 한 번의 기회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답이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고 이더리움 역시 이천이십일 년 고점을 거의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조정을 받으면서 쉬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최근 사 개월간의 상승, 그냥 때가 돼서 오른 걸까? 아니면 분명한 이유가 있었던 걸까? 저는 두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재무부는 분기마다 큐알에이라는 국채 발행 계획을 발표하는데요. 지난 이 분기 사월부터 유월에는 국채 발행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즉, 시장의 돈을 흡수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결과 시중에 돈이 넘쳐났고 미국 주식시장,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전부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이걸 쉽게 말하면 미국 사람들이 시장의 유동성 풀어줘서 다 같이 랠리를 즐긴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재무부가 이번 삼 분기, 즉 칠월에서 구월까지 무려 일조 달러의 자금을 다시 흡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전체 유동성의 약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결국 이 얘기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단기적인 조정이 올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조정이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시장에서 조정은 건강한 숨고르기 과정입니다. 비트코인이 칠십사 케이에서 백이십삼 케이까지 오르는 동안에도 두 차례 십 퍼센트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런데 매번 빠르게 회복했고 이후 더 강하게 올라갔죠. 즉, 조정은 세력이나 개인 투자자가 수익 실현을 하고 돈이 시장 안에서 다시 순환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주 금요일 잭슨홀 미팅이 열리는데요. 여기서는 전 세계 중앙은행 총재, 재무장관, 경제학자들이 모여서 글로벌 경제와 통화정책 방향에 대해 직접적으로 논의합니다. 이날 무슨 말이 나오느냐에 따라 시장이 한 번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예상보다 더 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팔월 이십일 전후 반드시 큰 변동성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조정을 기회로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잠깐의 하락은 오히려 알트코인에게는 자금이 이동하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알트 시즌이 시작되려면 이런 조정은 필수 과정이죠. 게다가 이더리움은 지금 블랙록 이티에프를 비롯해 on-chain 지표, 알더블유에이 부문에서도 강력한 수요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자금 유입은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이건 단순히 반짝 반응이 아니라 이더리움은 절대 쉽게 꺼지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 시즌의 신호탄은 결국 이더리움의 강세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조금씩 꺾이고 있고 알트 시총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시장 분위기 역시 점점 알트코인 시즌이 오고 있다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심지어 코인베이스 공식 계정에서도 알트 시즌이 다가온다 라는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단기적으로는 재무부 큐알에이와 잭슨홀 미팅으로 인해 조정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하지만 이 조정은 다음 랠리를 위한 숨고르기다. 세 번째, 특히 이더리움과 알트코인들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조정이 오지 않기를 바라시지만 조정은 반드시 옵니다. 중요한 건 조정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영상에서는 실시간 정보를 모두 담기 어렵기 때문에 더 구체적인 시장 흐름과 알트코인 분석은 무료 정보방을 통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 문의 남겨주시면 실시간 정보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또다시 기회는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다들 이더리움 끝났다라고 했지만 지금은 사상 최고치 근처죠. 결국 돈을 벌어가는 건 비관론자가 아니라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된 투자자입니다. 이번에도 준비된 사람이 모든 걸 가져가게 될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